안녕하세요. 난초랑입니다. 일단 오늘은 산행을 꽝을 쳤고요. 작년에 산채했던 개체죠. 왕복 칠 점 육 킬로미터. 이 년 전에 단엽을 몇 개 캐가지고 단엽에 반송호가 들었었죠. 거기에서 작년에 잡아온 개체인데 아주 작습니다. 일단 A급 단엽은 아니고 B급하고 C급 사이에 있는 단엽이죠. 그런데 신화가 달렸는데 산반 중투로 나오네요. 변도 쫙 빨렸죠. 근데 신화는 변도 갖추고 나오네요. 야, 모촉은 정말 별 볼 일 없습니다. 까닥지죠. 닭발뿌리에 까닥지인데 모촉에 무늬가 거의 안 보였었는데, 무늬가 있는 개체가 아니었는데 신화의 산반 중투로 나오네요. 어, 이런 재수가 탄력이 붙으면 과연 소멸이 안 될 수도 있을 것인가. 일단 잘 키워봐야 되겠네요. 중투 모자가 확실하게 보이죠? 실물 사이즈. 이런 게 산채품의 묘미겠죠?
이 산은 제가 지금 너무 왕복이 힘들다 보니까 일 년에 한 번만 가려고, <laughs> 가려고 생각했었는데 유월 달에도 한번 다녀와야 될 것 같네요. 장마철 전에. 오늘은 배양 중인 개체에서 즐거움을 준 개체가 있어 가지고 짧은 영상 한번 담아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